안녕하세요, 박창규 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여러분에게 음, 신제품 라켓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 아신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제품은 제가 아 그냥 이 라켓의 모양과 그리고 이, 이 느낌, 저도 아직 지금 보이는 이 라켓을 라바를 붙이고 쳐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아직 출시는 안 됐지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만 알려드리고자 이 라켓의 팁을 조금이나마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궁금하시죠? 그러면 옆에 구독 신청 꾹 누르시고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알려드리죠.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어, 신제품 라켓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음, 지금 이 뭐, 자, 이게 지금 신제품 라켓입니다. 자, 자, 얄쌍하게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좋아하는 그립입니다. 되게 잘 빠졌어요. 보시면은 저는 우선 뭐 지금은 슈퍼 장지컬을 쓰고 있지만 약간 티모볼 라켓의 그 그립하고, 그리고 저는 약간 에스티 그립이지만 너무 두껍지 않고 이렇게 조금 잘 빠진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라켓도 어, 되게 잘 빠졌네요. 자, 그럼 이 라켓은 무엇일까요? 음, 지금 이 라켓은 티마운티 회사에서 음, 팔월 출시 예정인 음, 여기 보시면 티코어 하이퍼 카본 에프 칠이공 쉐이크 라켓입니다. 음, 보시면 되게 저는 되게 라켓을 볼 때 뭐 라켓이 어떻든 간에 저는 되게 디자인을 되게 보거든요. 디자인이 어, 되게 깔끔하니 이쁜 것 같아요. 음, 뭐 앞에는 이렇게 티코어 에프 칠이공이라는 마크와 그리고 T라는 T마운트의 T라는 마크가 이렇게 딱 돼 있고요. 자, 보세요. 자, 그리고 뒤에는 또 로고가 T 이렇게 딱 테이블 테니스겠죠. 이런 식으로 딱 로고가 돼 있고요. 음, 잘 안 보이시죠? 제가 영상을 카메라로 제 핸드폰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앞에 보면 티코어 하이퍼 카본 에프 칠이공 그리고 어, 이런 식으로 카본이네요. 음, 티코어 카본 에이엘. 그리고 이제 뒷면, 뒷면에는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라고 써 있고, 어, 보시면은 어, 저는 딱 그립을 보거든요. 아, 그립이 너무 좋아요. 음, 그리고 이제 지금, 지금 이제 이 라켓이 팔십오 그램이거든요. 팔십오 그램이면 여기다 러버를 같은 걸 붙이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무게감이 나갈 텐데, 어우, 괜찮은데요? 제가 한번 라켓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오, 목탁 소리처럼 팅팅팅팅팅팅팅팅. 어, 그리고 이 라켓의 정보를 알아두면, 음, 국가대표 선수들도 이 라켓을 테스트 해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다고 good이, good이라는 소리를 들은 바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써보지는 않았습니다. 음, 제가 조금, 저도 되게 라켓과 러버에 대해서는 되게 좀 깔딱스럽다고 해야 되나? 좀 까다로워요. 저의 탁구 스타일에 맞아야 되고, 그리고 뭔가 감기는 것도 맞아야 되고, 파워도 실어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 근데 이 느낌, 이 라켓의 느낌은 저의 만족을 시켜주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되게 라켓은 약간 그 느낌이, 어, 우리 보면 이제 버터플라이사의 그런 느낌이에요. 라켓, 어, 되게, 되게 마음에 듭니다. 음, 자, 한번 보세요. 제가 오늘 영상을 찍고 나서, 어, 그 다음에는 제가 이, 여기 이 라켓의 러버를 아마 제가 항상 얘기하는 저의 소중한 러버 프레스토, 프레스토 스핀을 한번 붙여보고 한번 연습도 해보고 레슨도 해볼 예정입니다. 음, 뭐 그냥 여러분들에게 이 라켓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티마운트 회사에서 팔월 출시 예정인 티코어 하이퍼카본 에프 칠이공. 음, 보면 파이브 플러스 투 ply off라고 써있는데 이게 지금 카본이니까요. 뭐 이렇게 뭐가 뭐가 이렇게 뭐 이 겹이고 뭐가 오 겹이고 이렇게 써있겠죠. 아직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포장되어 있는 박스도 뜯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이 라켓만 테스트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 이 라켓 뭐지 할 때, 아, 그때 박창규 관장이 테스트, 테스트도 해보고 그리고 설명해준 그 라켓이구나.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신제품이나 나오고 그러면, 어, 자꾸 저만 알고 있는 것보다는 조금이나마 알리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저는 용품을 팔지 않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제, 아, 잠깐 여기에다 한번 볼을 한번 튀겨볼까요? 어우, 소리가 아주 경쾌합니다. Good! 자, 이번에는 오, 오, 자, 이 소리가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이렇게 튀겨봤는데 여기에서 울림이 어, 여기 손아귀, 이 손잡이까지 막 울리고 그러진 않아요. 이 딱 울림이 여기서 딱 끝나는 느낌? 이 라켓의 이 헤드 부분에서 이 느껴지는 그 느낌이 좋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내가 딱 힘 전달이 이 라켓 헤드 부분까지 딱 전달이 되는 게 라켓에 흔들림이 없는데, 지금 이 라켓의 그 느낌은 그런 느낌? 막 그런 라켓도 있어요. 내가 볼을 이렇게 튀겼는데 자꾸 여기에 손잡이가 울리는 그런 라켓도 있기 때문에 그런 라켓은 쓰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티마운트 회사에서 음, 팔월 출시 예정인 티코어 하이퍼카본 에프 칠이공 라켓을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 라켓 느낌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팔월 출시 예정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지금 당장 뭐, 아, 나도 한번 써볼까 이러한 분들도 한 분이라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그럼 자, 이 라켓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제가 한번 여기에 러버를 부착해보고요. 이 라켓의 느낌은 어떤지 음, 한번 어, 저는 지금 제가 라켓을 현재 슈퍼 장지커의 프레스토 스핀 러버를 붙이고 있는데요. 저는 지금 뭐 타사 제품의 어떤 러버보다도 지금의 라켓이 저는 저한테는 최고의 라켓과 최고의 러버라고 생각하고 쓰고 있는데, 그거, 그거하고 이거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음, 설명을 해드리면서 영상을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 요즘 제가 시리즈도 찍고 있고요. 미니 탁구대 앞에서 어, 탁구의 그 제가 설명하지 못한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영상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면서 잘 보고 있습니까? 음, 조금이나마 도움 되셔서 지금 즐기시는 탁구 운동에 좀 더 흥미있게 다가섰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박창규 관장의 음, 힘이 나는 일은 구독, 시청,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찍는데 힘이 납니다. 자, 어, 요즘 무덥죠? 너무 더워요. 더위 조심하시고요. 자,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